아, 송이야, 그 다리 뛰었는데 그거 왜 들어오니 그거? 아, 참.
나오지 마.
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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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폭풍 펀치.
송이 너무 심심한 것 같아, 혼자. 불쌍해.
너무 심심하니까 잠이 오지. 버섯도리, 송이 너무 심심한 것 같지 않냐?
그러니까.
놀아줘.
송이야, 너 동생 만들어줄까?
아빠 진짜 둘째 데리고 올 거야?
아, 아빠 갔다 올게.
진짜?
엄마 둘째 데리고 와도 되지? 송이 동생 초코가 왔어요? 네 동생 왔다, 네 동생. 동생 왔어, 동생.
송이야. 어? 동생이 있어.
네 동생.
여기. 언니야.
별 관심이 없는데?
초코야, 언니야. 골라봐.
동생한테 왜 별 관심이 없어?
응?
넌 뭐냐?
초코야, 언니한테 언니 봐봐.
별 관심이 없는데? 어, 엄마 왜 누구 안고 있는 거야? 초코야, 언니랑 같이 있으면 네가 괴롭힘 당할 것 같으니까 여기 한동안 지내.
초코 왔어?
초코 왔어.
어디? 와, 완전 작아.
초코 어때?
완전 귀여워.
어, 엄청 작지?
응, 엄청 작아. 요만해.
송이야. 어, 표정이 별로 안 좋아.
그래도 엄마 송이 제일 사랑해.
송이 하나 줘, 송이. 어, 누군가 있지 않아. 송이 동생 왔어, 송이 동생. 초코예요. 초코 어디가? 아빠가 창살을 너무 큰 거 샀니? 그 사이로 들어올 것 같은데 너? 응? 뒤에 뭔가 꼬물거리지? 응? 뭔가 뛰어다닌다? 넌 누구냐? 어? 뭐가 뛰어갔어, 그치? 에이, 너 어디 들어와? 어디 들어와? 송이야, 너 들어오면 안 돼! 너 들어오면 안 돼! 야, 너 다리 끼었어, 다리 끼었어! 야, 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송이가 또 쫓겨났어요. 꼬물. 아이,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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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 뒤로 가. 곧 들어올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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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빠 막아야겠다, 여기. 아니, 좀 들어오지 마. 좀 너희들 보름간 격리.
그래, 잘가, 놀다와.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이놈. 아니, 여기 오지 말라고. 왜 자꾸 들어오려고. 아니, 송이야. 아, 송이야, 그 다리, 그 다리 끼었는데 그거 왜 들어오니, 그거. 아, 참. 아니, 꼭 그렇게 들어와야겠니? 너 또 쫓겨나자. 송이 또 쫓겨나요.
벌써 세 번째야.
송이 또 쫓겨났어요. 송이야. 그래, 다른 데 가서 놀다 와.
그래, 송이야 놀자.
뭔가 있어, 저기. 또 들어온다. 그.
웃겨지.
네가 어디로 들어온지 알아서 아빠 저기 막아놔야겠다.
송이 왠지 불안한 표정이다.
또 들어오지. 뭔가, 에이, 에이, 에이. 아니, 그 다리도 불편한. 이제 좀 유연하다. 너무 빨리 들어오는데? 우리 깨물이 또 쫓겨나요. 아짜짜짜, 몇 번째 쫓겨났을까? 근데 털은 서 있는 것 같지가 않다. 털이 좀 서 있네. 아닌가? 저거는 큰아빠가 대머리 만든 거고. 뭐가 있긴 있지, 어디에. 저놈은 누구야? 너 여잔데 미안. 저 뒤에 발가락이 너무 잘 보이네요. 죄송해요. 저 꼼지락거리고 있는 발가락은 엄마 발가락이에요. 아무튼 여기가 상당히 거슬리고 있어요, 지금. 뭔가 소리도 들리고 냄새도 나고 거슬려. 그지? Nope. 오, 움직이기 시작했어. 드디어 만났어요. 드디어 만났어. 송이와 초코의 만남. 아, 초코가 털이 섰어요. 바짝 섰어, 초코 털이. 그에 반해서 송이는 괜찮은 것 같은데? 뭐, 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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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이가 바짝 바닥에 눕혀서 가고 있는데? 송이가 지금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있는 게 보여. 때리진 않겠죠?
빨리 먹어. 너는.
동작이 엄청 빠르네, 너는.
초코는 송이랑 다르게 발바닥이 검정색이에요. 그래서 초코로 했어요. 두 자매를 합쳐서 초코송이. 초코야. 한 며칠간은 집에서 적응할 수 있도록 가만히 혼자 놔둘게요. 초코야, 거기서 나오면 안 돼.
초코야, 여기 올라오면 안 돼. 아, 안 돼. 간다. 나오면 안 돼. 에헤. 초코야!
아, 탈출했어.
초코야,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된다. 알았지?
너 그러다 언니한테 맞을 수도 있단 말이야.
나오지 마. 아이고, 아이고.
우리 초코.
나오고 싶어서 아직 안 돼. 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나오면 안 돼. 어이쭈. 왜? 왜? 나오면 안 돼. 아직 나오면 안 돼, 초코야. 왜?
오, 오, 폭풍 펀치. 오, 오, 아주 폭풍 펀치를 날리는데.
우리 초코도 꾹꾹이를 잘하네. 언니는 꾹꾹이를 안 하는데. 첫날부터 기분이 좋아. 이거 대답도 잘하네 우리 초코. 발바닥이 새까매요. 그래서 초코예요. 이거 초코 기분이 엄청 좋구나. 여기 발 보이죠? 송이가 기분이 많이 안 좋아 보이던데 걱정이긴 하다. 자꾸 머리를 구석에 박으려고 해요. 아빠 겨드랑이 사이에 들어가려고 하고 냄새가 좀 날 텐데. 초코가 아빠 무릎 위에서 잠들고 있어요. 진짜 잠들었니? 왜 여기 따뜻해서 좋아?
송이야, 아내 동생이지? 그치? 왜 별로 기분이 안 좋아? 송이야, 거기 똥 있어? 응?
송이가 아직 하악질하니까 송이에게 간식을 주고 있어요. 둘이 있으면 항상 행복한 기억만 나게. 너희 둘이 있을 때는 기분 좋은 일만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간식도 주잖아. 응? 둘이 있을 땐 기분 좋은 거야. 알았지, 송이야? 송이 맛있어? 돼지 같아. 쟤는 미래의 돼지냥이 될 것 같아. 초코는 맛있게 먹고 있네. 신경도 안 써. 초코가 자꾸 철상 사이로 탈출을 하고 점프를 해서 지금 다 막아놨어요. 맛있어? 아유, 밥 먹고 세수하고. 입 옆에 뭐가 묻었어? 아유. 송이와 초코가 언제 친해질 수 있을지. 빨리 너희 둘이가 친해졌으면 좋겠다. 야, 너 언니한테 까불지 마. 초코는 세수도 잘하네. 지금은 3일째? 4일째구나. 4일째 격리 중이고요. 둘이 합방할 날만 기다리고 있어요.